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아, 어제 이어서 계속해서 어, 탄자니아 다레살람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집, 평화의 땅, 아, 이 다레살람, 아, 이곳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육 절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나의 정체성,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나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합니다. 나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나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나는 하나님의 세움받은 에클레시아 불러 모은 사람들 교회이다. 디아스포라 흩어져 증인된 사람들 교회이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전, 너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전 이 안에 성령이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을 하시죠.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 이거 너 알지 못하느냐? 즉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 자, 하나님 따로 성령 따로가 아니라 이해하기 쉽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 성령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 또는 성령 이렇게 표현하는 이 말씀인데요. 그러면은 성령, 이 성령이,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 당시에는 있었고 지금은 없느냐? 또는 예수님 당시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느냐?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은 창조부터 지금 현재 그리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종말에 이르기까지 삼위일체 하나님은 늘 항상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일 장 이 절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일 장 이 절 네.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영, 성령, 오늘 말씀 가운데 십육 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엘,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그리고 어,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말세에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우리 어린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리라 말씀을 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점점 이제 말세 종말, 종말, 어, 세상이 왜 이렇게 되어 가는가? 전쟁, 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전쟁, 예, 천재지변, 자연재해, 점점 더 커지는, 점점 더 강력하게, 점점 더 넓은 범위에서 커지는 이러한 자연재해 뿐만 아니라 사회적 현상들, 사랑이 식어지고 의심하고 불신하고 시기, 질투, 다툼, 미움, 이런 온갖 사회적 현상들, 이런 모든 것을 볼 때 말세 진말, 말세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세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신다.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래서 자녀들이, 청년들이, 그리고 늙은이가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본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 헬라어 원어의 프뉴마인데, 프뉴마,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여러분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정체성, 우리의 아이덴티티, 그것은 무엇인가? 자, 먼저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리고 어, 너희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거하는 존재이다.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영이 존재하니 어떻게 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해야 된다. 오늘 말씀의 십칠 절 말씀인데요. 어, 너희들은 거룩해야 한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거하니 거룩할 수밖에 없고, 아니 거룩해져야 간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언제 예수님 믿으셨습니까? 예, 예수님 믿으셨어요? 예, 예수님 믿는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믿어지는 순간이 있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그 믿어지는 회심의 순간, 중생의 순간, 거듭나는 순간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어린아이, 이제는 자라, 자라가지 않습니까? 자라가는 거. 예, 이것을 성장해 간다, 성숙해진다, 또 성화되어진다 말을 합니다. 거룩해진다라는 것이죠.
아기가 자라나서 이제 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장년이 되고 이렇게 성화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 너희가 성령이 그 안에 거하고 그러니 너희들이 거룩해져야 한다. 출애굽기, 아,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 보면은 모세가 시내산 팔십 세가 되어서 목동으로 사십 년 지냈거든요. 사십 년 동안에는 애굽의 왕자로, 그리고 사십 년은 미디안 광야의 목동으로 지내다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시내산, 불현듯, 어, 호렙산이라고도 부르는 이 시내산인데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불, 하나님의 영이죠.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주시죠. 애굽에 가서 출애굽 내 백성들을 구하라 말씀을 하시죠. 그러더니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너희들도 거룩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성령이 거하시고 그러니 거룩하게 살아가라. 성결하게, 신실하게. 죄는 한 터럭이라, 한 터럭이라 없을 수는 없겠지만은 그러나 거룩을 향해서 계속 자라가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가운데에 오늘도 더 거룩하게, 신실하게, 진실되며 정직하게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됐습니다.